아 진짜 아 도원 씨 빼고 지금 다 모였는데 뭐 하는 거야.
아, 맞아.
마음 뒤집어 엎어야겠네.
그러니까 말이야.
그냥 도원 씨 오면 좀 화, 화를 좀 내볼게요.
에이,
<laughs> 네, 라이트, 라이트.
그러니까,
어, 왔다, 왔다.
저 저기요.
아이, 뭐,
도원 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그러니까 말이야.
지금, 지금 가면 어떡해요?
뭐 하시는 거예요?
어쩔 티비.
뭐라고요?
잘하셨어요. 딱 좋은 타이밍에 오셨네.
할배, 그, 무슨, 무슨 게임인데요, 일단.
에이, 땡거나, 너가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을 내가 골랐었다.
예? 아, 이제 그, 거든요, 그거.
뭐, 뭔 게
아, 싫은데?
왜요?
뺑롱?
아, 귀찮은데?
그럼, 뭐예요?
아, 귀찮은데?
그럼 뭐 한대요?
애매하다.
자고 싶은데?
이건 좀 저희가 담보다 좀 밑에 있다는 뜻인가요?
에이,
와.
잠이 먼저죠.
와,
아, 실망이다.
여러분들. 안 그래요?
실망이다, 실망.
저 오랜만에 그 뭐- 모여가지고 이제 같이 뭐 또 노는 건데 뭐 그 그 그 뭐, 그 무슨 말입니까 그게? 에?
아,
말 제대로 못해?
에이, <laughs>
죄송합니다.
으, 저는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 할 게임 찾고 계세요.
와, 우리보다 화장실이 먼저다.
에이, 아,
와.
괜찮아요. 여기서 쌀게요, 그냥.
으, 더러워.
<laughs>
아이씨. 잘, 잘 지내셨어요?
바빠요.
바빠요. 아, 그렇긴 하죠. 해야죠. 그,
저녁에 하면 안 돼요?
예?
지금 저녁 아닌가요?
저녁에
저녁, 저녁인데요.
아니, 새벽, 아니, 새벽쯤에 하면 안 돼요?
그때쯤에 저 자, 자야 되는데.
게임은 새벽에 하는 게 낫긴 낫지.
해도 삼십 분밖에 못 하는데.
왜요?
소고기 먹으러 가야 돼요.
소고기.
아,
가, 가족 회식?
예.
아, 그러면은 뭐, 하다 가세요.
아, 알겠습니다. 아니, 저, 저 근데 로블 계정이 하나 털려가지고.
저, 저, 무슨 삶을 살고 계신 거예요?
됐다.
음, 음흠.
근데 어디 있어요?
어딨어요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들어가, 들어가.
<clears throat> 닉네임 이거 샹이라고 읽으시면 됩니다.
아.
니값
한번
에이,
하네요.
불러보실래요?
<laughs>
니값 하네요.
네?
맞아.
에?
아닌데요?
음,
맞는데요?
아닌데요?
만약에요.
맞는 것 같은데요?
뭐야, 왜, 왜, 왜 다구릴까요?
이거 맞는 말 했으니까요.
내 편은 아무도 없어.
<laughs>
오, 뭐야.
어?
열쇠 먹었어.
열쇠를 찾아, 어.
이벤트도 있네.
어, 열었어.
여기, 어, 열쇠, 열쇠.
화살표 따라가 보자.
뭐야?
이거 뭐야? 찍어. 스프리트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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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물,
도망가자.
<laughs>
뛰어야지.
괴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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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물.
어, 소리가 나.
오오오오오오!
설마 죽은 건 아니겠죠?
저 죽었는데요?
아, 이거 뭐 죽습니까?
그러니까
죽었네.
어, 저
벌써 좋은 건 아니지.
부, 부활할게요. 우리 일단 그 열쇠를 찾아가지고 출구 그 열쇠 찾는 것 같아요.
이거 괴물이 그 방 안에도 들
빨강들어.
그런 것 같음.
뭐야?
아 씨.
할배?
보고. 헤이.
뭐야? 빨리 먹어. 저기 어떻게 나 이거? 어.
어. 어, 저기 온다. 저기 온다.
할배.
그 숨소리가.
어, 님들아.
네?
헤이.
님들아, 여기 안, 안전구역 들어오면 아이템 힌트가 있음.
에이.
어
어디 어디?
그러나.
진짜네. 생긴 게 무슨 미연씨 캐릭터 같아요.
어디요? 야, 올라온다 올라온다.
누가 취향이.
아이고.
올라온다, 올라온다.
올라온다.
그리고
어? 빨개졌는데 화면이. <laughs> 걷는 게 참.
이 층에 이 층에 괴물 내려간다 내려간다.
<laughs>
왜 거리 그러고 걸어요?
왜요?
아, 어제 팔 운동해가지고.
아,
어,
아 개웃기네.
일 층에 괴물 있어요. 조심하세요.
에이,
어 설마 이거 괴물인가?
어, 스프린트.
그런 것 같아. 우와.
어,
얘가 뒤는 안 보네.
화살표다.
우와 겁나 흔들린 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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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쇠.
사물함에 숨으면 안전하다는데?
예, 그, 그, 그 주변에 있는 그 캐비넷에 숨으면은 안전해요.
에이,
좀 어 소리 개 큰데? 어 어 온다.
뭔 소리야? 뭔 소리야?
이쪽으로 온다.
아 조졌다.
보고,
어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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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
너도,
숨어, 숨어, 숨어.
왜, 왜, 왜,
알았다.
너도, 와물하나, 와물하나,
왜, 왜 그래, 왜 그래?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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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오 개무섭게 생김.
어. 내가 그 열쇠 하나 넣, 넣었는데 이렇게 됐어요.
갔다.
어.
저 지금 출, 출구에 괴물, 출구 쪽에 괴물. 아주 꼴이 좋아. 그래픽
뭐 뭐라는 거야.
다들 어딨어요? 조심하세요. 그 반대편에 괴물 있었어요, 괴물.
진짜 몰래
무섭다, 이거. 잠깐. 왜 이렇게 무섭냐, 이거?
에이 설마 이런 거에 쫀 거 아니죠?
어, 일 층, 일 층, 일 층.
내 돌아가.
음, 음.
<laughs>
열쇠. 개또.
빨리 빨리 출구에 넣어야 돼. 출구에 출구.
제가 근데 길치라 가지고 모르겠어요, 출구를.
나만 하나 줬다. 너, 눈하여 뭐야,
<laughs>
할배, 이상한 신음소리 내지 말아주세요.
인데? <laughs>
안녕아.
아, 여기 있다 여기 있다.
예.
문 연다 문 연다. 출구 보세요 출구.
맞아.
마지막.
가자 가자 가자.
맞아.
건너뛰기.
음, 한 명만 와보실래요?
뭐 해야 돼? 에이씨.
<laughs> 어?
어 뭐야. 아 잠깐.
<laughs>
다시 해야 하나.
어 잠깐만 잠깐만. 뭔 소리야?
어?
뭔 소리야? 잠깐만.
오늘은,
있다고요?
여유막, 여기가
안 되는데?
다른 애인 것 같은데?
이거 원스
조졌다. 아, 무서워.
무섭다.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있다 이 층에.
이 층 갈게요. 아니 이런. 아 이런.
빼 부수는 거네. 오. 어, 여기 있다. 오, 못이다 못. 이거 못, 못으로 뭐 어떻게 해요?
뭐 하는 것 같은.
못으로 뭘.
아, 아, 강화가 되네. 빠따.
아,
보고이도
이거 뭐야? 이거 쳐다봐야 되는 것 같은데? 안 보면 오는 것 같은데?
우는 천사. 어? 소리가 나는데? 불쾌한 소리가 나는데?
열쇠가 없어.
지도다.
지도? 어디 어디?
여기 열쇠 있다. 안녕하나.
아하.
여기 여자, 여자 화장실에 열쇠 있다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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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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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바로 일 층인데? 바로 일 층인데? 숨어 숨어 숨어. 오, 오, 내려온다 내려온다.
왜 어느 거든?
저 이 층 올라갈게요 이 층.
에이, 내도 이 층 올라간다.
오, 이거 안 가봤지 않나 우리? 나 이거 안 가봤어. 오, 열쇠다. 출구 출구 출구. 어, 전화 전화 왔다.
누구, 누구세요? 어? 바로 내 밑에 괴물이 있는데? 숨어, 숨어, 숨어야 돼, 숨어야 돼.
여기 뭐고? 뭐야 이거나? 인건이 어딨나?
저희 일 층 내려갑니다.
에이,
그게 버스 있음. 지금 이 층 올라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뭐야, 보고. 와이간
Get out of here.
발견한 것 같은데?
여기서 나가라는데?
보내줘야지 나와야지.
이 학년 G반에 힌트 있대.
이 학년 집안.
이 학년 제발.
이 층에 있는 거 아닌가 그러면?
그 이 층에 화장실, 남자 화장실.
이 층 화장실.
아,
저, 저 배고파서 가볼게요.
예, 가보, 가보세요. 예.
에이, 가봐라. 별가들아.
깜짝이야. 내가 들- 들킨 줄 알았잖아요. 괴물 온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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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여기 여기 마지막 봐.
됐다.
나가자.
나이스.
또
이게 투명이니까. 가요?
음,
가라.
끝났네.
이거 뭐 그자. 아.
끝이다.